샬롬, 엘 데옷 하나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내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사무엘상 이 장 삼 절 말씀을 가지고 엘데아 하나님이라고 어제 묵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똑같은 말씀을 가지고 엘 데옷 하나님의 이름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지식의 하나님을 엘 데옷이라고도 합니다. 엘데아, God of all knowledge. 엘데아 하나님은 우주를 관찰하는 천체 망원경으로 생각한다면 엘 데옷 하나님은 우리 몸의 조직과 세포를 들여다보는 현미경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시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바로 엘 데옷 하나님, the God of knowledge, 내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신묘막측하게 기묘하게 지으셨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엘데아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하나님의 경륜을, 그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을 진행하시고 완성하셨다고 한다면 엘 데옷 하나님은 섬세하게 신비스럽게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밀하게 보시고 그리고 돌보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은 이 엘 데옷 하나님께서 나의 생각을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하는 말, 내가 왜 그 말을 하는지 하나님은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엘 데옷 하나님의 지식이 너무 기이하다고, 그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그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갈수록 그 하나님의 지식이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 것과 나를 돌보시는 것이 너무나 놀랍고 경이롭다고 성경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사단 마귀도 사람의 마음, 사람의 생각을 읽을 수 없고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은 아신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엘 데옷 하나님, 그분은 우리 몸의 조직과 세포를 들여다보는 현미경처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들여다보시고 그리고 그 마음과 생각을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지식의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불타는 눈동자로 지켜보시며 그 사랑과 열정으로 우리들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그 엘 데옷 하나님, 지식의 하나님, 모든 지식을 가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지식과 모든 지혜를 총동원하여서 저와 여러분을 돌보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하나님으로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토닥거려 주십니다. 우리의 생각을 붙잡아 주십니다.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으시며 부둥켜 안으시며 위로하시며 격려하시며 그리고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엘 데옷 하나님, 내 마음을 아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담대하게 씩씩하게 전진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샬롬.